당신은 아마도 몰몬들이 죽은 자를 위한 침례를 행하는 것에 대해 의문을 품은 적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혹 여러분 중 몇몇에게는 처음 듣는 것일 수도 있겠죠. 죽은 자를 위한 침례는 무엇이며 어디서 그것이 행하여지며 왜 그것이 중요할까요? 먼저 산 자를 위한 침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2000년 전 예수님이 조단강에서 침례 요한에게 물속에 몸이 완벽히 잠기는 것을 뜻하는 침수로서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침례는 두 가지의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완벽하신 그가 침례를 받음으로써 모두가 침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침례는 하나님으로부터 권세를 받은 누군가에 의해 행하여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권세를 신권이라고 칭하였습니다. 왜 예수님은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아야 했을까요? 그 이유는 침례 요한이 이 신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본보기를 보여주셨죠. 하지만 문제는 이것입니다. 침례를 받지 못했거나 올바른 권세를 가지고 침례를 받지 못하고 죽은 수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모든 자녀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하셨습니다. 이곳은 몰몬 성전이며 죽은 자를 위한 침례가 행하여지는 곳입니다. 몰몬들은 죽은 자를 침례주지 않습니다. 대신 몰몬은 올바른 침례를 받지 못하고 죽은 이들의 대리인으로서 침례를 받습니다. 대리인이 무엇인지 더 설명해 봅시다. 당신의 수학 선생님이 아파서 수업을 하실 수 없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래서 아픈 선생님을 대신해서 가르칠 사람을 구했죠. 바로 이것이 대리인입니다. 성경 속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 고통을 겪었습니다. 예수님도 대리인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신 거죠. 같은 방식으로 12세 이상의 합당한 몰몬 남성들과 여성들은 대리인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들의 조상들을 대신하여 대리인으로서의 침례를 받는 거죠. 산자를 위한 침례는 강이나 연못 혹 사람이 물에 완전하게 잠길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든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침례탕은 몰몬들의 집회소에서도 찾을 수 있죠. 하지만 죽은 자들을 위한 침례는 오직 신성하다고 여겨지는 몰몬 성전에서만 행하여집니다. 산자를 위한 침례와 마찬가지로 이 대리 침례 역시 물속에 완벽히 잠겼다 나와야 하며 신권 권세를 통해 행하여지고 그 의식이 다른 사람에 의해 증거되고 기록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몰몬들은 그들의 조상들을 위한 대리 침례를 행하기 위해 조상들을 찾고 알아가는 데 집중합니다. 하지만 아마 당신은 이런 질문을 할지도 모릅니다. 조상들이 침례를 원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침례를 행하는 것이 조금은 주제넘은 행동이 아닐까요? 성경은 각 개개인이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가르칩니다. 몰몬들은 그 권리가 죽음을 넘어서도 계속 지속된다고 믿습니다.
또 죽은 사람들의 영혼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배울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은 사람들도 대리로 행하여진 침례를 받아들일 것인지 아닌지 결정할 수 있죠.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자면 몰몬들에 의해 대리 침례를 받은 죽은 자들은 몰몬 교회의 회원으로 여겨지지 않습니다. 산자를 위한 침례와 마찬가지로 죽은 자를 위한 침례도 하나님이 그분의 자녀들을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앞으로 죽은 자를 위한 침례라는 말을 듣게 된다면 이렇게 기억하세요. 몰몬들이 올바른 권세와 침수로서의 침례를 통해 대리로 침례받을 기회가 없이 돌아가신 이들을 위해 행하는 의식. 이제는 알겠죠?